What does it mean to be a Christian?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스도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이 있습니다. 그분이 문자 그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아버지의 부로부터 보내심을 받아 지극한 사랑으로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를 속죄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해 우리가 회개하고 남을 용서하고 계명을 지키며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단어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침례를 받고 신권 권세를 지닌 자들의 안수로서 성신의 은사를 받습니다. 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모든 시대에 걸쳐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간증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선지자들이 증거한 바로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1820년에 선지자 조셉 스미스에게 나타나셨고 복음과 그분의 초대 교회 조직을 회복하셨습니다. 경전과 조셉 스미스의 간증을 통해 우리는 하느님 아버지께서 영광스럽고 온전하게 된 살과 뼈의 몸을 지니고 계시다는 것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유일한 독생자이십니다 성신은 영의 개체이며 아버지와 아들을 증거합니다 신회의 구성원들은 독립된 존재이지만 그 목적에서는 하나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신앙의 근간이 되는 이러한 교리들을 볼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점에 의심이나 이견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러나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남아 있는 단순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종류의 그리스도인입니까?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따르려는 이 여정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두 제자가 겪은 경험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예수께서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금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던 것처럼 곧바로 즉시 결의에 차서 행동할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도 자신의 그물을 버리고 세상적인 버릇과 관습과 전통을 버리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또한 우리의 죄도 버리라는 부르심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건하지 않는 행동을 벌이는 것은 회개의 시작이며 이는 우리가 더 이상 악을 행하고자 하는 의향이 없도록 마음에 크나큰 변화를 불러옵니다 계심이라 하는 이 변화는 오직 구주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예수께서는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만일 사람들이 내게로 오면 내가 그들에게 그들의 연약함을 보일 것이라. 내 은혜가 내 앞에 스스로 겸손하여진 모든 자에게는 족하니. 이는 만일 그들이 내 앞에 스스로 겸손하여 나를 믿는 신앙을 가지면 내가 그들을 위하여 연약한 것들을 강하게 되게 할 것임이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면 우리의 본성이 변화하고 더는 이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게 됩니다. 그렇더라도 충실한 그리스도인들은 늘 어려움과 실망이라는 경험을 축복으로 받을 것입니다. 이렇게 연단하는 고난을 맞이할 때 우리는 과거의 방식으로 돌아가고 싶은 유혹을 받을지도 모릅니다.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신 후. 구주께서는 여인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주님을 보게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선임 사도였던 베드로는 갈리, 갈릴리로 돌아왔을 때 자신이 잘 알고 편하게 느꼈던 일로 돌아갔습니다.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 말하며 다른 제자 몇 명과 함께 갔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밤새 그물을 던졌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서 배에 있는 제자에게 소리치셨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요한은 곧바로 구주의 그 목소리를 알아들었고 베드로는 즉시 바다로 뛰어내려 물가로 헤엄쳐갔습니다 배에 남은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따랐고 물고기가 기적적으로 그물에 가득 넘쳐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충실하지 못한 이전의 삶의 방식으로 돌아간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의 충실한 모범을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립니다. 지체하지 마십시오. 이곳으로 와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목소리를 들으십시오. 그리고 즉시 그분께 돌아와서 다시 한번 풍성한 축복을 받으십시오. 무트로 돌아온 제자들은 물고기와 떡이 풍성히 차려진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고 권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을 먹이시는 중에 베드로에게 세번 물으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모나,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대답하자 구주께서는 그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고 당부하셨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당부하시는 내용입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나이와 상관없이 모든 이들을 고추하고 축복하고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발전시키고. 특히 우리와 생각과 믿음이 다른 이들에게 그렇게 행하라고 하십니다. 가정에서 우리는 복음대로 생활함으로써 즉 계명을 지키고 기도하고 경전을 공부하며 주님의 사랑을 닮으려고 노력함으로써 주님의 양들을 먹입니다. 우리는 교회에서 신권 정원회와 보조 조직에서 봉사함으로써 주님의 양들을 먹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전 세계에서 그리스도인인 이웃으로서 과부와 고아와 가난한 자들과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들을 방문하고 돌보는 순수한 종교적 실천을 통해 주님의 양을 먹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되라는 부름은 힘들고 때로 감당하기 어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자격이 없다고 느끼지 말아야 합니다. 구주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만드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낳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그분은 우리가 그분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은사와 재능과 힘을 주셔서 우리가 늘 하던 일을 넘어서 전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일들을 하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그것은 이웃과 복음을 나누고, 영적으로 길 잃은 자들을 구하며, 전임선교사로 봉사하고, 성전에서 일하고, 장애가 있는 자녀를 양육하고, 길을 벗어난 탕자를 사랑하며, 병환 중인 배우자를 돌보고, 오해를 감내하고, 고난을 겪는 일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또한, 다음과 같이 말함으로써 그분의 부르심에 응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께서 원하시는 곳에 곳에 가리이다. 당신께서 원하시는 말을 전하리이다. 당신께서 바라시는 일을 행하리이다. 당신께서 원하는 사람이 되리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바라시는 사람이 되기 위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릅니다. 저는 주님께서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그분을 따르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간증드립니다. 여러분이 후기성도의 그리스도인다운 헌신에 대해 이제 막 배우고 있는 분이거나 그동안 교회에 온전히 참여하고 있지 않았으나 주님을 다시 따르고 싶은 분이라면 두려워 마십시오. 구주의 첫 제자들은 모두 교회의 새로운 회원이었으며 그분의 복음으로 새로 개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 각자를 인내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책임을 다하도록 도우셨습니다. 그들을 친구라고 부르셨고, 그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주님은 이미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도 똑같이 하셨습니다. 다시 한 번, 저는 주님의 무한한 사랑과 은혜를 통해 우리가 더욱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인이 될수 있음을 간증드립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다음 특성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런 특성들을 우리 내면에서 더 발전시키기 위해 어떻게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의 사랑 구주께서는 모든 사람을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모든 이들에게 친절하고 연민을 지니셨던 그분은 99마리를 두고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찾으셨는데 이는 그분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세신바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 유혹과 고난과 박해에도 불구하고 구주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셨고 그분의 계명에 충실하고 순종하기를 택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희생. 구주께서는 일생을 통해 그분의 시간과 힘을 내어 주셨고 궁극적으로 속죄를 통해 자신을 희생하셨으며 그리하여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부활하고 영생을 상속할 기회를 갖도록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돌봄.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구주께서는 지속적으로 손을 뻗어 그분 주위의 사람들을 구조하고 사랑하고 양육하셨으며 그들의 문화와 종교와 상황을 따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봉사. 구주께서는 우물에서 물을 긷는 일이든 물고기로 식사를 준비하는 일이든 먼지 묻은 발을 씻는 일이든 평생 남을 섬기셨는데 이것은 지친 자를 일으켜 세우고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신 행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인내, 슬픔과 고난 속에서 구주께서는 아버지의 도움을 기다리셨습니다. 우리에게 오래 참으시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오른 길을 깨닫고 본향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리스도인의 평화, 주님은 성역을 베푸시는 동안 사람들에게 이해심을 가질 것을 촉구하셨으며 평화를 가르치셨습니다. 특히 그분의 제자들에게 기독교인은 어떤 차이점이 있더라도 다른 기독교인과 다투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기독교인의 용서. 주님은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가르치셨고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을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방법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개종 베드로와 안드레처럼 많은 이들이 복음을 들었을 때 즉시 그복음의 참됨을 인식합니다. 그들은 즉각적으로 개심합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그 과정이 더길 수도 있습니다. 그 주께서는 조세스미스를 통해 주신 계시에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에게서 온 것은 빛이니 빛을 받아들이고 계속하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는 빛을 더욱 받아들이다니 그 빛은 점점 더 밝아져서 마치 내는 대낮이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의 빛과 구속주요, 세상에 오신 진리의 영이십니다. 그리스도인의 끝까지 견딤. 구주께서는 일생을 통해 아버지의 뜻 행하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으며 의로움과 선함, 자비와 진리 안에서 그분의 지상 삶이 끝날 때까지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것들은 구주의 목소리를 듣고 귀를 그분께 귀 기울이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특성 중의 일부입니다. 저는 이 지상에서 구주의 특별한 증인의 한 사람으로 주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와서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그리스도인으로서 간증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왕국의 영원한 행복과 기쁨 영생으로 이끄는 길에 와서 걸으십시오. 우리 구주이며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